제삼 과 작은 씨앗의 꿈. 따뜻한 봄이었어요. 땅 위에 조그만 씨앗 하나가 놓여 있었지요. 팔랑팔랑 나비 한 마리가 씨앗 곁으로 날아왔어요. 넌 누구니? 난 씨앗이야. 씨앗? 그건 처음 들어보는 이름인데? 넌 참 까맣고 못생겼구나. 나비는 멀리 날아가 버렸어요. 난 왜 이렇게 못생겼을까? 씨앗이 속상해하고 있을 때 하늘에서 해님이 말했어요. 씨앗아, 걱정하지 마. 넌 꼭 예뻐질 수 있을 거야. 고마워요, 해님. 해님의 말에 씨앗은 조금 용기가 났어요. 그때 땅 위에서 꼬물꼬물 애벌레가 기어왔어요. 어이구, 이건 뭐야? 애게, 조그만 게 눈도 없잖아. 난 씨앗이야. 씨앗? 넌 발도 없니? 응, 난 움직일 수가 없어. 어휴, 못생긴 데다가 움직이지도 못하네. 씨앗은 슬펐어요. 씨앗아, 걱정하지 마. 내가 너를 움직이게 해줄게. 바람 아저씨가 씨앗을 안아다가 어느 조그만 밭에 놓고 갔어요. 캄캄한 밤이 되었지요. 아, 추워. 씨앗이 오들오들 떨고 있을 때 옆에 있던 흙이 말했어요. 걱정하지 마. 내가 너를 따뜻하게 덮어줄게. 흙이 씨앗을 따뜻하게 덮어주자 하늘에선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아이, 목말라. 씨앗은 밤새 빗물을 받아 먹었지요. 어? 그런데 이게 웬일이지요? 아침이 되자 씨앗은 어디로 가고 그 자리엔 예쁜 새싹이 자라나고 있었어요. 그리고 여러 날 지나 예쁜 꽃을 피우게 되었지요.
해님! 바람님! 비님! 흙님! 모두 모두 고마워요. 여러분이 아니었으면 난 아직도 못생기고 작은 씨앗으로 남아있었을 거예요. 밭에서는 예쁜 꽃이 환하게 웃고 있었습니다. 활동 일. 동화를 읽은 뒤 묻는 말에 답을 써보세요. 일 번. 나비는 씨앗을 보고 어떻게 생겼다고 했나요? 이 번. 해님은 씨앗에게 무엇이라고 말했나요? 삼 번. 애벌레는 씨앗을 보고 어떻다고 했나요? 사 번. 바람은 씨앗을 어디에 가져다 놓았나요? 오 번. 흙이 오들오들 떠는 씨앗을 어떻게 해주었나요? 육 번. 씨앗은 빗물을 어떻게 했나요? 칠 번. 씨앗은 마침내 무엇으로 변했나요? 활동 이. 씨앗이 만난 것들을 순서대로 그려보세요. 활동 삼. 씨앗이 변한 순서대로 그려보세요.